주변 환경 탓을 아예 안 하고 핑계를 안 대는 그런 정신을 먼저 갖춰야 돼요. 멘탈이 나갔다 말해서 좋은 게 제가 생각할 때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그러니까 멘탈이 약한 사람이 지금 강해지려면 해야 되는 어떤 첫 번째 단계는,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대한민국 최고 실전 심리 전문가 박세니입니다. 우울증으로 굉장히 고통받는 사람들이 여럿 있어요. 지금 기억으로도 일단 정신과를 여러 곳을 가요. 왜냐면 그 정신과 의사가 고쳐주지 못했다고 믿으니까 또 약을 처방받고 결국 상담을 해도 변하는 건 없었고, 그러나 이제 제 수업을 들었을 때 10번 정도 수업만으로 바뀌었거든요. 2시간씩 개인 상담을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신이 스스로 완치됐다는 거를 <laughs> 본인이 입으로 얘기하고, 그리고 다시 태어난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하더니만 바로, 이건 제가 강요한 것도 아닌데 바로 세일즈 쪽으로, 그것도 가장 어렵다라고 분류하는 보험 세일즈에 들어가서 또 억대의 소득을 하면서 성장하는 그런 분도 있죠. 그러니까 멘탈이 강하다 안 강하다 이걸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오해를 많이 하던데 이걸 좀 풀어주 볼게요. 멘탈이 강하다는 거는 사실 한 분야 분야 분야별로 강할 수 있는 거예요. 전체 분야에서 강한 사람 거의 없어요. 본질을 깨우쳤기 때문에나 가능한 거예요. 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됐냐 못 됐냐의 문제예요. 한 분야의 전문가. 왜 전문가겠어요? 그 관련 지식들을 알고 결과를 냈고 사람들의 호응을 받고 존경도 받고 삶의 활력도 느끼겠죠. 보람도 느끼고. 이러니까 멘탈이 좋죠. 그 상황 안에서는 그 분야별로는 멘탈이 좋아요. 근데 분야를 바꾸면 멘탈은 바로 나가요. 멘탈은 결코 타고나는 게 아니라 각자가 처해진 상황과 조건 속에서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지식을 모으고 학습하고 내면에서 많이 실전적으로 경험적으로 쌓아갔던 사람들만 멘탈이 셉니다. 그게 멘탈이 강해지는 법이에요. 그러니까 멘탈이 약한 사람이 지금 강해지려면 해야 되는 어떤 첫 번째 단계는 주변 환경 탓을 아예 안 하고 핑계를 안 대는 그런 정신을 먼저 갖춰야 돼요. 저는 1950년대에 실험한 건데 신생아들 한 800명 정도를 데리고 실험한 거죠. 태어나서 30살이 될 때까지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고 관찰한 건데 800명 중에 한 200명 정도가 불우한 가정, 싸움도 많고 그리고 경제적인 환경도 매우 안 좋고 알코올 중독이거나 부모가 이런 좀 심각한 문제가 있는 밑에 그 고위험군이라고 분류되는 그런 집안에서 태어난 아이들인데, 그럼 이 아이들은 당연히 범죄자가 되거나 나쁜 길로 빠져드는 가난한 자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이다 예측할 수 있었지만 그 중에 30% 정도 되는 인원들은 자기 부모와 전혀 다른 경제력을 갖추고 또 사회적으로 잘 기능하는 아주 멋있게 사는 사람들이 됐어요. 이 부분을 좀 명심해서 환경이 모든 것을 다 앗아갈 수 있고 다 붕괴시키는 건 아니다.
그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항상 감정 통제가 잘 돼요. 기본적으로. 저 역시도 굉장히 감정 통제를 잘 하는 편인데 내가 원하는 게 너무 분명하고 계속 그거를 추구하면서 자꾸 좋은 결과들을 내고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다른 건 별로 하고 싶은 생각조차 안 드는 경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단계별로 이 상태로 올라가려면 일기도 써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. 자신의 마음들을 한 번씩 이렇게 알아봐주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좀 이렇게 적어놓고 뭐 그걸 갖고 분석해 보면서 뭐 불필요한 것들은 좀 이렇게 인지를 해서 나하고 상관이 없는 것들이구나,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건 이거구나를 더 이렇게 느끼면서 좀 조정할 수 있지 않나. 그리고 뭐 멘탈이 또 강하려면 기본적인 패턴들이 있는데 필요한 패턴들, 필수 조건들이 간과하기 쉬운데 잠을 잘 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잔다는 게 막 너무 오래 자는 거를 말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깊은 잠을 충분히 제대로 잘 수 있었다. 그래서 이제 인생이 마라톤에 비유할 수 있는 거니까 하루 열심히 하고 무너지는 애들이 멘탈이 강해질 수가 없고, 그래서 계속 꾸준히 노력해 가는 존재들은 잠도 수면도 제대로 전략적으로 좀 깊게 잘 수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우선 어떤 사람도 처음부터 멘탈이 강하진 않습니다. 불가능한 거니까 지금 엄청나게 강한 사람을 보고 느낄지라도 압도되거나 위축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을 기억하시면서 차근차근 자신의 멘탈을 더 강화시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좋은 멘탈을 갖춘 사람도 세상 모든 게 다 그렇듯이 흔적을 남긴 게 있어요. 그 흔적들을 차근차근 쫓아가면서 갖출 거 갖추고 적용할 걸 적용하면서 점점 더 단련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멘탈이 정말 세다는 거는 그 깨진 것이 여러 번 있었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우리가 계속 어떤 힘든 상황이 닥쳤을 때 사람이 또 위기에 몰리면, 궁지에 몰리면 다 죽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 이겨내려고 더 어마어마한 에너지가, 정신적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 에너지로 더 보완을 했고 더 강화됐고 더 강자가 돼 있고 이걸 계속 반복한 거예요. 어떤 힘든 상황과 어려운 상황 이런 것들을 일부러 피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담담하게 받아들여야 돼요. 그리고 내가 이걸 극복해서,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해서 더 강력한 존재가 되겠다, 이런 것만 집중해서 하다 보면 거기서 이제 더 강해지는 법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 좀 하나 조언을 하나 더 해드리면, 멘탈이 나갔다 이런 표현들을 좀 안 하시면 좋겠어요. 멘탈이 나가버렸다 말해서 좋은 게 제가 생각할 때 아무것도 없거든요. 좀 자조적이고 그냥 뭔가 포기한 듯한 뉘앙스예요. 그 멘탈은 나가는 게 아니라 보완하는 건데 <laughs> 고통이 없으면 발전도 그리고 개선도 없기 때문에 계속 멘탈을 강화시키고 있다, 이런 생각들을 여러분이 꾸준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